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Head out of the game, I don't play that fact. Once you let me go, no, you never come back. I'ma be the best that you never, never had. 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Head out of the game, I don't play that fact. Once you let me go, no, you never come back. I'ma be the best that you never, never had.
그래.
저희 이길 것 같은데 어떡해요?
징크스가 이거 요번 판 이기뿐만 다음 판 무조건 되는 기라. 요거 끝나고 한 판 더 해야 되는데 요번 판 이기뿐만 거의 확정이라.
아, 진짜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나는 삼성 팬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너무.
아, <laughs> 약간 결례를 범한 줄?
응.
한번 찾아볼게요. 아, 근데 너무 반짝인데? 정의형 말고.
그니까 이게 스페셜 아니야?
아니, 이거 은비 가지라고. 진짜 너무 못해. 그러면 그 다음날 좀 해.
나 오늘은 좀 기대해.
아, 오늘 이겨야 돼.
어.
아니, 앨리스 직장 내 괴롭힘 시키지 말라고.
<laughs> 지금 비가 와요. 취소는 안 되겠지.
이거 뭐야? 이거 유니폼에 달 수 있는 거임?
와, 펜이야? 예쁜데? 근데 이거 여기서 달 수 있어?
못 다나?
저희 해드립니다.
어, 진짜요?
아, 그래요?
저희 앞쪽에 바로 해드립니다.
어?
그러면 나 할래.
할까?
어?
무난하게는
야, 요런 느낌?
거기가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응.
캡틴 마킹처럼.
예쁜데?
그치?
사기 잘한 듯? 나 우리 로고 맘에 들어. 소스가 다른 것 같은데?
아.
홈런 치라고 홈런 먹을까?
어.
저희 홈런 하나 주세요.
홈런 하나요?
네.
12,600원입니다.
네. <laughs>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 완전 완전 적진이고 적진 끝자락인데 단독 3인 테이블이라 너무 좋아요. 시작 전에 다 먹어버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랜더스 승려들입니다. 쳤다 하면 안타가 되고 달렸다 하면 도루가 되고. 성으로 랜더스의 승리를. 야, 어떡해? 너무 우려하다. 아, 바람! 에레디오, 에레디오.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어떡해!
팬 여러분, 우천으로 인해 경기가 잠시 중단되겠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오뎅 사 먹으러 나왔어요. 진짜 너무 추워. 주기적으로 따뜻한 거 마셔줘야겠어.
다식이다.
아닌가 봐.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이기면 되지. 랜더스는 대구 대구 대구. 하늘 날려줘요 에브리데이. 홈런을 안타 최지훈 안타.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너무 좋았어. 아. 에레냐 진짜 해야 돼.
이거 진짜 쳐야 돼.
도훈아, 너 최고의 투수야. 나 이 노래 안 듣고 싶어.
주자 서드 베이스맨 김영훈.
우린 정수영이가 왜 이렇게 힘들어?
몰라, 너무 힘들어. 1점 진짜 쥐어짰어.
9번 타자 캐쳐.
명준아, 너 오늘 뭐 했어? 아직 안 끝났다니까요, 다들.
야, 명준이 홈런 가는 거야.
가자. 고명준. 고명준 홈런. 고명준 홈런. 승리를 위하여.
아니, 우리 열심히
투런 더 나가서 제발 투런.
잘 가라.
바이. 꼴도 보기 싫어. 너무 추워가지고 원래 불닭을 먹으려 했는데 따뜻한 라면을 먹어야겠어요. 저 좀 우울하거든요. 제가 1, 3차전 갔잖아요. 근데 이거 둘 다 지니까 지인들이 저보고 폐효라고 저 가지 말래요. 저 가면 지는 것 같다고. 아니 랜더스가 야구를 못하는 건데 내가 왜 폐효 소리를 들어야 되지? 마음 같아서 내일 경기 안 보고 싶거든요. 내일이 마지막 가을 야구일 수도 있으니 내일은 응원석에서 열심히 응원을 해보겠습니다.
기리한테 미안하지만 나왔습니다. 도저히 볼 그게 아님. 고생했다.